울산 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 붕괴 사고 현장. 열려있는 구급차 뒷문 앞에 구조대원들이 도열해 있습니다. 잠시 뒤 사고 현장 밖으로 구급차가 나갑니다. 의식이 있는 상태로 발견됐다가 구조 작업이 길어지며 숨진 노동자는 사흘 만에 현장 밖으로 이송됐습니다. 이후 구조 인력을 동원한 수색 구조 작업은 잠정 중단됐습니다. 대신 무너진 보일러 타워 오 호기 양 옆에 있는 높이 육십 미터의 사, 육 호기 타워 해체를 위한 사전 작업이 본격 시작됐습니다. 이들 타워는 이미 구조물 일부가 제거돼 추가 붕괴 우려가 큰 탓에 중장비 투입을 가로막아 왔습니다. 중앙사고수습본부는 발파 시 충격과 잔해물 낙하 방향 등을 다각도로 분석한 뒤 최종 발파 시점을 결정할 계획입니다. 실종자 두 명에 대한 수색과 사망 추정자 두 명에 대한 구조는 사, 육 호기 해체 이후 재개될 방침입니다.